자, 우리 시합을 하자.
뭐? 뭔 시야?
곰이 잡기, 탱이 잡기. 누가 먼저 잡나?
못 잡아. 아, 난 기권할래. <laughs> 쟤네 못 잡. 친 개들 어떻게 잡아?
그럼 내가 몇 초, 얼, 얼마에 걸 거야?
어.
내가 곰이 잡는데 얼마에 걸래?
니 못 잡는데 내 백만 원 걸게.
그래.
<laughs> 어.
조금!
<laughs> 쟤를 어떻게 잡아? 쟤. <laughs> 저거 어떻게 잡아? 저거 저렇게 빠른데. <laughs> 아, 저기 쟤네들 저 위까지 가 있는데 어떻게 잡어? 탱이 오빠 어디 갔어? <laughs> 곰이 진짜 잘 뛰어다니는데? 탱이 저 위에 뛰어가는데?
얄미워. 어. <laughs> 간식 먹으러 간다. 이렇게 잡기 쉬운 거였어? 아, 힘들어.
백만 원 내놔.
아, 조금. 조금.
<laughs> 앉아. 앉아. 옳지. 자, 하이파이브! 옳지. 하이파이브! 옳지. 잘했어. 옳지. 잘했어. 이거 처음 먹어보지?
그거 뭐야?
연어 맛 뭐래?
아,
자, 두 개만 먹어.
애들 물 줘야 돼, 물.
물 없어?
어, 물이 없어.
물 안 나와?
물 안 나.
한 개만 더 먹고 말자. 알겠지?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. 오케이. 끝! 다 먹었다. <laughs> 탱이 진짜 잘 뛰어다닌다. <laughs> 날쌘돌이야, 날쌘돌이. 아, 탱이 진짜 좋아한다. 탱이! 탱이! 왜? 여기 뭐 하는 데야? 아, 이거, 이거 뭐 움직이는 거야?
어.
대박. 어떻게 하는 거야? 우와, 우와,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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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탱이야! 쟤 내 생각에 뭐 달려 있었어.
아, 원래 여기다가 달아야 돼.
어.
그, 이상한.
어, 뭐 달려 있었어.
어.
빨리 오래, 탱이가. 빨리 가.
자, 가자!
가자! 가자!
어, 힘들어.
<laughs> 너무 빨리 돌아오면 안 돼. 탱이 못 찾잖아.
여기 있잖아.
<laughs> 너무 빨라, 너무 빨라. 천천히 해, 천천히. 알겠지? <laughs> 죽을 것 같아? 어. 가자. 자, 그만. 여기는 소형견 운동장이래. 여기 십이 킬로그램 이하의 소형견. 우리 자기야, 우리 애들 소형견인데? 누나 썼구나, 여기. 여기는 흙이 아니네.
이거 더 좋아해 여기.
인조잔디다. 인조잔디 더 좋아해, 탱이는.
탱이 고! <laughs>
<laughs> 보더콜. 어, 저기도 미로 있다. 탱이 진짜 잘 논다. 장소를 가리지 않고 뛰어다니는 탱이. 탱이 저봐, 저기 올라갔어. 간식!
이거는 장애물. <laughs>
<laughs> 들이박았어. <laughs> 빨리 내놓으래.
이건 장애물을 통과하는 어린이만 주는, 꼬만 주는 거야.
어, 대린이만 줄 수 있어.
일로 와.
옳지!
옳지.
옳지! 옳지! 앉았어.
여기로 와.
또 내려오래.
여기로 어디 갔어?
꼬미!
이 하나 먹고 신나.
어. <laughs> 어.
대만족.
자기 길 알려주면 안 되지. 알려주면 안 되지. 자기 나와야 돼. 저기서 입구에 있어야 돼. 탱이!
오, 겁나 빨리.
탱이! <laughs> 조금! 조금! 조금이! 여기 근데 아까보다 좀 쉬워. 조금, 일로 와. 조금, 조금! 조금 일로 와. 일로 와. 조금 일로 와. 일로 와. 조금이 멍청한가 봐. <laughs> 이쪽으로 해야지, 이쪽으로. 이쪽으로. 아니, 거기 아니야. 거기 아니라니까. 자기가 조금이 나간다. 탱이 집에 가자. 꼬미 집에 가자 이제. 옳지? 옳지? 옳지, 집에 가자 이제. <laughs> 집에 가자. 어, 아빠 문 열어주세요. 아이, 잘 놀았어. 신나게 잘 놀았어. 이제 집에 가자. 우선 본인 소개를 바들바들. 쪼꼬미 옷 입혀. 너무 추워.
자.
계속 입고 있어, 꼬미. 따뜻하게 할 거야.
나왔나?
새침대기 댕청댕청 시바견 곰이탱이 유후.
시바견 곰이탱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바.